네, 안녕하세요. 만안청소년수련관 헬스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번 하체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슴, 등, 하체 이 영상 속에 있는 동작들로 프로그램을 구성을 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연령층이 좀 다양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 프로그램을 단계별 진행을 하실 수 있게끔 크게 레벨 1, 레벨 2, 레벨 3 이렇게 나눠서 진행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레벨 1, 2, 3라고 해서 그 각 프로그램 안에 들어있는 동작을 그대로 하시는 것도 좋지만 본인 운동 강도와 수준에 따라서 적절히 추가하시거나 대체하는 개념으로 빼고 하시면서 맞춰서 자기 자신만의 프로그램을 좀 구성을 하셔서 진행하셔도 되니까 잘 보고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레벨 1 프로그램 먼저 진행할게요. 자, 첫 번째 레벨 1 프로그램 진행해 볼 거고요. 먼저 스쿼트 보여드릴게요. 자, 자세는 영상에서 설명을 해드려서 이제 다들 잘 알고 계실 텐데, 지금처럼 벤치에 대고 일어서고 이 지점에서 완전히 붙인다기보다는 살짝 된다는 느낌으로만 진행해 주시면 돼요. 이 말은 긴장을 풀지 말라는 거예요. 자, 바로 다음으로 푸쉬업 진행할게요. 가슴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몸을 일자로, 자, 바로 밴드 로우 진행할게요.
영상 속에 있던 동작으로만 구성을 해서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디테일한 자세에 대한 이제 부분이 생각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이전 영상을 같이 비교해 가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가슴과 등 운동을 하실 때는 어깨나 팔로 밀어 올리는 일이 없도록 잘 컨트롤을 해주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 레벨 1 프로그램이었고요. 바로 레벨 2 프로그램으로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 레벨 2 프로그램 진행해 볼 거고요. 먼저 스쿼트부터 진행할게요. 앉을 수 있는 범위까지만 반동 안 되고, 특히 앉았다가 일어나실 때 엉덩이로 튕기는 거 안 돼요. 자, 바로 푸쉬업 진행할게요. 앞선 가슴 운동 영상에서도 제가 강조했지만 레벨 1에서 비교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무릎을 댄 것과 핀 것의 차이밖에 없어야 돼요. 요거 잘 지켜주시고, 자, 마지막으로 등 운동 바로 진행할게요. 허리만 너무 과도하게 제끼지 마시고 시선은 항상 일정한 곳 체크해 주시고 반동 역시 안 돼요. 네, 여기까지 레벨 2 프로그램 마무리 짓고요. 자, 마지막 레벨 3 프로그램으로 넘어갈게요.
자, 마지막으로 레벨 3 프로그램 바로 진행할 거고요. 생각보다 되게 힘들어요. 예, 여지껏 배웠던 동작들 중에 어려운 것만 구성을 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나중에 혼자 진행하실 때도 잘 판단하셔서 프로그램을 구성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스쿼트 먼저 바로 진행할게요. 버티고 바로 이어서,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자, 이어서 바로 푸쉬업 진행할게요. 역시 똑같이 버틴 다음에 곧바로 이어서 진행하시면 돼요. 상당히 힘들어요, 생각보다. 네, 바로 이어서 등 운동 보여드릴게요. 멈춘다라는 부분에 집중을 하신다기보다는 동작을 최대한 천천히 한다라는 생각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자, 여기까지 기본 프로그램 영상 마무리 짓고요. 다음 영상은 이제 이렇게 코로나 사태로 저희가 휴관을 하는 동안에 헬스장에 기구가 새로 들어왔어요. 두 개가. 그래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린 영상과 같이 웨이트 트레이닝 기본 영상으로 진행하도록 할게요.